자, 이번 장에서는 회전속도, 회전가속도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는 속도, 가속도, 힘, 에너지 또는 일, 그리고 일률, 파워, 와트를, 일률 파워 와트죠, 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러한 어떤 전력이 우리 전기적인 에너지를 기계적인 에너지로 변환하기 위해서 우리는 전동기를 사용하게 되며, 이러한 전동기를 사용했을 때 우리가 회전의 힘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회전했을 때의 회전 속도, 회전 가속도, 그다음 토크죠. 회전을 하는 힘을 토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러한 관계들의 용어를, 관계와 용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1kg의 어떤 물체를 우리가 1m의 거리를 중심축을 가지고 우리가 회전을 시킨다라고 봅시다. 회전 방향을 나타내야 되는데, 이때 회전 방향은 시계를 기준으로 나타냅니다. 그래서 시계 방향을 CW, clockwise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 CCW, 그래서 counter clockwise. 그래서 시계 반대 방향입니다. 그래서 CW와 CCW 방향으로 우리가 나타내게 됩니다. 지금 이 화살표의 방향은 회전 방향에서 CCW 방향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1kg의 물체가 우리가 줄을 매달고 우리가 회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이 1kg의 그 물체의 속도는, velocity는 어떠하며 회전 속도는 무엇이냐? 회전한다라는 것은 어떤 물체가 이렇게 돌아간다라는 뜻입니다. 회전 속도는 어떻게 나타낼 거냐? 여기서 우리는 회전을 라디안으로 나타냅니다. 그 다음 sec. 그래서 한 바퀴, 원의 한 바퀴는 2파이 라디안이기 때문에 이거를 시간 sec로 우리가 환산을 해서 우리가 나타내는 게 각속도입니다. 각속도는 라디안 per sec의 단위를 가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RPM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이 RPM은 분당 회전수입니다. 그래서 1분에 10바퀴를 돌면 1분이죠. 그래서 얘는 10 RPM으로 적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전 속도를 의미하는 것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각속도, 하나는 RPM, 또 RPS도 있겠죠.
회전수 per sec입니다. 그래서 얘를 1초에 뭐 한 100바퀴가 회전하고 있다. 그러면은 100 RPS입니다. 이것을 분으로 생각을 합시다. 그러면 1초는 어떻게 됩니까? 1초는 1분이죠. 그래서 60초입니다. 60초. 그래서 100 RPS 곱하기 60초를 하니까 우리가 6000 RPM이 되죠. 6000 RPM으로 우리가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회전 속도를 나타내는 데는 단위를 주로 쓰는 게 일반적으로 radian per sec하고 RPM을 두 가지를 주로 쓰게 됩니다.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RPS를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 화살표가 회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화살표를 기준을 이 점이라 잡고 이 점에서 이렇게 세타가 우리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타가 시간에 대해서 변화하는 율을 우리는 오메가 각속도라고 정의를 합니다. 그럼 세타의 단위를 도를 쓸 수도 있지만 우리 기본적으로 라디안의 단위를 씁니다. 그러면 360도를 돌면 2파이 라디안이 되며 2파이 라디안에서 시간에 따른 비를 나타낸 것이 우리는 각속도 오메가가 됩니다. 그래서 오메가는 d파이 나누기 dt가 되며 이때 전체적인 360도의 각은 2파이가 되고 2파이를 t로 나눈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게 1초에 한 바퀴 귀를 돈다 라고 하면 이때 오메가는 2파이 t가 1초죠. 그래서 2파이가 됩니다. 그러면 0.1초에 한 바퀴를 돈다. 그러면 오메가는 2파이에 0.1초가 됩니다. 그래서 10에 20의 파이가 되는 거죠. 속도가. 그러면은 0.1초에 한 바퀴를 돈다라는 이야기는 1초에 몇 바퀴를 도는 겁니까? 10바퀴. 자, 이렇게 계산이 되게 됩니다. 2파이 F라는 게 있습니다. 이 F는 자, 1초에 10번을 왕복 회전한다라고 하면은 이때의 주파수는 수는 10이죠. 10Hz. 1초에 10번 움직이니까 10Hz가 되는 거고, 그럼 주기는 10분의 1초가 됩니다. 그래서 오메가는 2파이 t가 되는 것이고, 이때 이 t를 대문자로 한번 바꿔볼게요. 2파이에 주기 t로 나타낼 수 있고, t분의 1은 frequency니까 2파이 f가 됩니다. 그래서 오메가는 2파이 f라는 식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 끝에 팁의 속도를, 우리가 이 팁의 속도를, 이건 회전 속도가 아니고 일반적인 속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각속도 오메가를, 오메가에 라는 게 속도죠. 이거를 V로 환산을 하고 싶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속도와 오메가는 비례를 할까요? 안 비례할까요? 당연히 비례하겠죠. 근데 얘가 2m의 반경으로 늘어났다고 생각합시다. 근데 각속도는 똑같아요. 그럼 여기의 속도는 어떻게 될까요? 그럼 빨라야 되겠죠. 이걸 1초에 한 바퀴 도는 거하고 이거를 1초에 한 바퀴 도는 거는 차이가 있습니다. 이게 1m에서 2m로 늘어나면 당연히 비례해서 증가를 시키면 됩니다. 원주가 2파이 R이죠. 근데 이게 1이었다가 2로 바뀌면 2파이에서 4파이로 당연히 길이가 늘어나게 됩니다. 이걸 같은 시간에 따라서 주파를 한다고 생각합시다. 1초, 이것도 1초. 그럼 당연히 두 배로 늘어나게 되겠죠. 그래서 V는 R과 오메가의 곱으로 나타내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걸 이 오메가를 세타로 바꾸게 되면 V는 R에 DT의 D 세타가 됩니다. 이것은 R의 오메가가 되는 것이고, 오메가는 또 어떻게 됩니까? R의 2파이 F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팁의 속도입니다. 자, 속도는 거리를 시간에 따라서 나눈 것입니다. 속도는 원둘레를 시간에 따라서 나눈 겁니다. 이 원둘레도 뭐죠? 거리죠, 거리. 그래서 그냥 일반적으로 원둘레를 시간으로 나눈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가속도는 시간에 따른 속도의 변화를 가속도로 나타냈죠. 그러면은 이걸 회전으로 바꿔봅시다. 초당 회전각, radian per sec입니다. 그래서 오메가는 2파이를 t로 나눈 것입니다. 그래서 이 t를 주파수로 생각을 하면 2파이 F가 되게 됩니다. 가속도는 어떻게 될까요? 회전 가속도는 오메가 도트죠. 그래서 그 회전 속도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단위는 라디안 per sec의 자승이 됩니다. 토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토크는 회전체의 힘입니다. 힘. 그래서 일반 운동을 할 때는 힘을 주면 가속도가 생기죠. 그래서 회전체에 어떤 힘을 주면 이 회전체에 힘을 주는 것을 우리가 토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볼트가 있습니다. 이 볼트를 잠그기 위해서 우리가 렌치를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이 렌치에 가하는 힘을 우리가 F를 이렇게 줬습니다. 이렇게 줬습니다. 그러면은 이 볼트가 잠기게 되겠죠. 자, 이때 이렇게 힘을 주는 방향을 1이라고 하고 요거를 2의 방향이라고 합시다. 그럼 1의 방향이 클까요? 2의 방향이 토크가 클까요? 당연히 2의 방향 토크가 크겠죠. 극단적인 예로는 우리가 힘을 이쪽 방향으로 주는 겁니다. 힘을 이렇게 아무리 줘봐야 이 볼트의 회전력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 토크라는 것은 회전력을 이야기합니다. 회전력. 자, 그리고 길이에 대해서, 반지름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이러한 렌치는 이러한 원을 가집니다. 이러한 원의 반경, 반지름이 커지면 커질수록 어떻게 될까요? 회전력이 당연히 커지겠죠. 지렛대의 원리로. 그래서 이러한 관계를 우리가 나타내면 우리가 회전력 토크는, 자, 우리가 반지름하고 따라서 비례할까요? 안 비례할까요? 반지름 당연히 비례하겠죠. 그 다음 힘과 비례할까요? 안 비례할까요? 당연히 비례하겠죠. 그 다음 힘의 방향하고 우리가 어떠한 점에 이러한 토크를 만들어내는데 이 각도를 세타라고 해서 세타를 생각해 봅시다. 자, 이 각도를 우리가 환산을 시키는 데는 두 가지가 있을 겁니다. 코사인 세타하고 사인 세타. 그러면은 사인 세타는 90도일 때 1이 되고 코사인 90도는 0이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 각이 90도일 때 가장 큰 힘을 만들어내므로 우리는 사인 세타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토크는 R 곱하기 F 곱하기 사인 세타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1m의 반지름을 가지고 1뉴턴의 힘을 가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회전력입니다. 그래서 뉴턴 미터라는 단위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 뉴턴 미터라는 것은 우리가 어떠한 힘 F를 주면 질량을 M을 가지고 그 다음에 가속도 A를 가집니다. 여기서 우리가 어떤 물체를 이동을 시켰습니다. 이동을 시키면 뭐가 되죠? 우리가 한 일이 되죠. P 또는 E 또는 에너지 또는 워크가 됩니다. 그래서 F 이동거리 X를 하든가 아니면 MA X를 하게 되면 우리가 에너지나 또는 워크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워크의 단위는 우리가 에너지의 단위는 줄입니다. 그래서 뉴턴 메타는 지금 이게 토크의 단위죠. 뉴턴 메타는 줄이냐 라고 했을 때 분명히 틀린 것입니다. 그래서 줄을 쓰는 것은 아닙니다. 자, 토크는 회전력이라고 했습니다. 이 회전력은 원의 반경 및 힘에 비례하게 됩니다. 힘과 가속도 부분에서 F는 MA로 나타냅니다. 중량 곱하기 가속도죠. 토크에서 회전 가속도는 어떤 관계가 있는지 살펴봅시다. 토크는 질량과 회전 속도의 변화입니다. 회전 가속도죠. 근데 이 질량은 조금 애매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회전물이 가지는 그 질량을 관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관성과 회전 가속도를 곱이 토크로 나타나게 됩니다. 관성은 다음번에 배울 겁니다. 자, 운동 에너지를 한번 살펴봅시다. 에너지는 힘과 이동된 거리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또는 속도로 그 얻은 결과는 속도가 되며 그 속도의 자성과 질량과 2분의 1을 하면 운동 에너지가 됩니다. 그래서 줄로 나타내게 되는 거죠. 여기서 fx가 우리가 뉴턴 미터라서 우리가 이 토크의 단위와 동일하게 됩니다. 그래서 에너지의 단위는 줄이고 토크의 단위는 뉴턴 미터입니다. 그래서 토크의 단위를 뉴턴 미터라고 나타낸다고 해서 우리가 줄이라는 단어를 쓸 수가 없습니다. 단위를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운동 에너지의 그 줄과 fx는 뉴턴 미터이기 때문에 토크의 뉴턴 미터와 동일하게 됩니다. 하지만 토크는 줄의 단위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회전체 운동에서는 회전체 운동은 2분의 1, 그 다음에 관성과 오메가의 자성이 됩니다. 그래서 속도와 오메가는 같은 개념을 가지고 있죠. 이 M은 그냥 일반적인 물체의 중량이 되는 것이고, 이 I는 이너셔, 관성입니다. 관성 모멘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관성 모멘트를 이용한 것은 다음과 같이 있죠. 팽이 한번 돌리면 계속 돌죠. 스피너, 여러분들 그 장난감, 애기들이 가지고 노는 장난감이죠. 그다음 그 자동차나 이런 데도 그 이용되고 있습니다. 플라이휠이죠. 자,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상황들이 있습니다. 자, 하나는 1m의 반경에 1kg의 추를 달고 돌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 하나는 2kg이죠. 하나는 이 길이를 2m로 늘렸습니다. 이때 관성 모멘트는 1, 2, 4가 됩니다. 자, 상황을 한번 살펴봅시다. 1kg 추를 달고 돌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사람이 서 있다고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맞으면 좀 아프겠죠. 자, 2kg을 돌리고 있습니다. 같은 속도로. 맞으면 좀 더 부상을 입겠죠. 자, 1kg을 2m의 그 줄을 달아서 돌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사람이 서 있으면 뭐죠? 얘는 좀 더 세게 맞겠죠. 사망입니다. 이런 세 개 중에 사람이 맞았을 때 가장 데미지가 큰 것은 이 상태죠. 그래서 이러한 것이 힘 F의 MA를 생각을 하면은 우리가 그 회전력에 의해서 가장 큰 어떤 에너지를 가지는 부분은 이 상태가 되는 것이죠. 자, 이 상태를 다시 한번 수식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걸 이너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너셔는 자, 뭐와 비례를 하느냐? 당연히 무게와 비례를 하겠죠. 그러면은 반경 R과는 어떤 관계에 있을까요? 지금 무게는 이 두 개를 갖다가 차이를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 여기서 이쪽하고 이쪽은 어떤 관계가 있어요? 자성의 관계에 있죠. 자성의 관계. 그래서 이너셔는 우리가 질량과 그 반지름의 자성으로 비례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자, 이게 2m입니다. 2m고 우리가 1 킬로그램을 여기에 추를 하나 매달고 여기에 또 1kg의 추를 매달았습니다. 그러면은 이 물체의, 이건 중심축이고 이 물체의 관성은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1kg 곱하기 반경 2m의 자성은 4가 되겠죠. 그리고 요 물체를 살펴보면 1kg이고 길이는 1의 자성입니다. 그래서 1입니다. 그래서 총 두 가지의 sum, 합은 우리가 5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관성이 정해지게 됩니다. 자, 관성 모멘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관성 모멘트 I는, 이너셔는 우리가 질량과 반지름의 자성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우리가 추를 각각 연결했을 때 각각 그 개별적인 관성의 총합이 우리가 관성 모멘트가 된다라고 배웠습니다. 그러면 선형적으로 표현을 하면 적분으로 반경 R에서 R이 0일 때부터 R까지의 그 반경을 우리가 적분한 것을 무게에 대해서 적분한 것을 우리는 관성 모멘트라고 식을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적분식을 이용하려고 보니까 좀 난감하죠. 그래서 우리가 관성을 나타내는데 우리가 I는 일반적으로 전기공학에서는 전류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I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J로 표현을 하면 됩니다. K라는 어떤 상수를 우리가 만들어 가지고 사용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질량하고 반지름은 그대로 있고 물체의 형태에 따른 우리가 K의 비례계수를 우리가 나타내서 관성을 표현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런 디스크죠. 중간에 꽉 차 있는 디스크를 우리가 사용을 할 때는 2분의 1이라는 비례계수를 쓰면 됩니다. 그리고 이 중간은 비어 있습니다. 비어 있고 이렇게 외부에만 집중적으로 질량이 되어 있을 때 그때는 K를 1로 사용을 하면 됩니다. 지금 위에서 앞에서 예로 들었던 1kg을 그냥 회전하는 거나 동일한 개념이죠. 이렇게 관성을 1로, 관성 비례계수를 1로 사용을 하면 됩니다. 이거는 구입니다. 쇠구슬일 때는 5분의 2를 우리가 비례계수를 사용을 하면 됩니다. 이 비례계수는 적분을 하기 싫으면 그냥 암기를 하는 것이 좋겠죠.